안녕하십니까, 렌터카인 정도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2.2 디젤 차량이고요. 아마 많이 못 보셨을 텐데 이 차량 출시 이후에 제가 한 10대 정도 계약을 넣어놨고요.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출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 차량 상담을 하면서 많이 질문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이 대형 세단에 골프백이 과연 4개가 들어갈 것인지 많이 <laughs> 궁금해 하시는데, 저라면 사실 골프백이 4개 들어가는 게 안 좋을 것 같아요. 제 차에 골프백이 4개가 실린다면 제 차로만 <laughs> 이동을 할 것 같아서, 그래도 골프백이 실제 4개가 실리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테니까 제가 오늘 실제 골프백이 4개가 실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골프백 4개를 준비를 했고요. 실제 골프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드라이버 포함해서 우드 포함, 아이언 세트까지 해서 풀로 다 들어가 있는 골프백이고요. 실제 이 골프백이 이 제네시스 2.2 디젤 차량 트렁크 안에 4개가 다 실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 running away from this pain. I'm trying to find a new way where the sun's shining down on my face. I'm running away. You're in a toxic relationship.
실제 캐디백 4개를 실었고요. 처음에 이렇게 차곡차곡 실으면 보스턴백까지 한 2개 정도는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캐디백 4개 넣은 상태로 트렁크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트렁크에 골백이 4개가 실리는 거를 보여드렸고요. 저라면 골백이 4개 들어가지만 절대 4개 들어간다고 얘기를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잘 아시겠지만 골백이 4개 들어가는 순간 이 차로 계속 <laughs> 다니셔야 돼요. 그래서 저 같으면 골백이 4개는 들어가지만 들어가지 않는다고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처음 출고한 제네시스 2.2 디젤 차량인데요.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고 잠깐 주행을 해봤는데 굉장히 차량 소음도 없고 굉장히 부드럽고 거기다가 연비까지 만족할 수 있는 대형 세단은 지금 우리나라에선 유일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지금 계약부터 차량 출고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요. 미리 말씀을 좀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장소를 협찬해 주신 수원에 있는 솔라가드 전문점이고요. 오토플러스입니다. 저희 그 전문점이고 저희 또 제휴점입니다. 그래서 혹시 제조사에서 들어가는 썬팅이 좀 만족스럽지 못하시다면 저희 그 아래 나가는 번호를 통해서 저희 렌터카인 제휴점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은 금액으로 서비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계속 저희 렌터카인 그 상담 문의를 많이 남겨주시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빨리 찾아뵙지 못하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뭐 언제든지 시간 구애 없이 편하신 방법으로 연락 주시면 꼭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렌터카인 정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m running away from this pain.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됐죠? 이제 끝날게요.
I'm running away from this pain. I'm trying to find a new way where the sun's shining down on my face. I'm running away.